정말 엉터리에 5월 8일까지 문제의 영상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감정서가 나올 수 있습니까? 그리고 이 감정서에 나오는 파일명과 어떻게 이 증거 기록의 증거 명칭이 다를 수 있습니까? 이런 수는 이게 뭡니까? 이게 실수입니까? 실수로 이런 국과수의 감정서를 만들 수 있어요? 실수로 이렇게 영상을 조작할 수 있습니까? 그러면 이 일의 본질은 무엇이냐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실수도 아니고 제가 무고했던 것도 아니고 요거는 이 상대방이 보험 사기를 쳤어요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이들이 이런 진단서를 사용했습니다. 이 진단서도 증거 조사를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거 당연히 해야 되잖아요.